자, 오늘도 함께 다 해봅시다. 알파고를 능가하는 네네.
망상 배틀! 오늘의 주제는 뭔가요?
오늘의 주제 보아라. 오늘의 주제 너무나도 간단하지 않습니까? 이건 이미 답이 정해져 있네요.
존나 간단하죠? 예.
놀이공원을 크리스마스 때 혼자 갈 때, 패밀리 레스토랑을 크리스마스 때 혼자 갈 때, 둘 중에 어떤 게 더 쪽팔리나?
예. 예. 하... 자, 저는 이미 결정을 했어요. 본인은 뭐가 더 쪽팔리다고 생각해요?
둘 다 쪽팔리죠.
둘 다 쪽팔리는데.
이거는 사람으로서 해서는 안 될 행동입니다, 솔직히.
그쵸. 둘 다 쪽팔린데 그 중에서도 아, 이게 이거는 차마 내가 하지를 못하겠다 이런 거 있어요?
놀이공원은 절대 혼자서 못 갑니다.
오케이, 그럼 저는 패밀리 레스토랑 하겠습니다.
레스토랑을 <laughs> 혼자서 간다.
혼자서 못 갈 것 같다.
혼자서 못 갈 것 같다.
예, 예. 차라리 놀이공원은 혼자 가는 게 어떻게 보면 제일 자연스러울 수도 있어요.
가서 뭐 한대, 놀이공원 가서.
그 많은 수많은 사람 속에서 내가 그냥 물 흐르듯이 자연스럽게 섞여 들어가는 거니까. 내가 혼자 왔는지 아니면 둘이 왔는지 셋이 왔는지 가족끼리 왔는지 그 아무도 모르는 겁니다.
아,
크리스마스 아니어도 솔로일텐데 인싸인 척 코스프레 오지네.
근데 반면에 패밀리 레스토랑은 가서 그 넓은 식탁에 혼자 앉아있어요.
평상시 혼밥하는 건 안 부끄러운가?
누가 봐도 혼자 왔다.
누가 봐도 혼자 왔다.
에, 누가 봐도 혼자 왔다. 그게 딱 눈에 보이는데 어떻게 거길 들어갑니까, 제가.
사회적 거리를 보자면은, 사회적 거리두기를 떠나서 사회적 거리를 보자면은 놀이공원의 온도가 좀 더 높습니다.
예.
왜냐?
음.
놀이공원은 일단 놀이기구를 기본적으로 타야 됩니다.
음.
아, 놀이기구 안 타고 그냥 퍼레이드 봐도 되잖아요. 하시는 분들 분명히 있습니다. 아, 솔직히 그래도 돼요. 그럴 거면 그냥 공원 가지 뭐하러 놀이공원에 갑니까? 놀이공원에서 이제 놀이기구를 타려고 이제 두 명, 두 명, 두 명씩 이렇게 짝지어 있는데 나 혼자 한 명이야.
음.
어? 그럼 나는 누구랑 줄을 서야 되지?
예.
알바가 계속 두 분씩 줄 서주세요 라고 하고 있는데 나 혼자 뭐 하고 있는 거지? 이런단 말입니다. 네? 근데 이렇게 해서 그냥 모르는 여자랑 같이 줄 서면 그것도 나름 괜찮습니다. 근데 크리스마스 때 가끔씩 일진 애들이 온단 말이에요. 일진 애들이 일곱 명이 와. 그러면은 내 옆에 가장 키 큰 백팔십 센티미터 옆에 뽀로로 문신한 고등학생 애가 아저씨 담배 좀 빌립시다 하고 오겠지? 그럼 그때부터 모든 악행이 시작되는 겁니다.
두근두근 새로운 인연.
아, 내가 <laughs> 여기서 담배를 안 빌려주면은 존나 한 대 세게 맞을 것 같고, 빌려주자면 또 어른이 할 게 아니란 말이죠. 반면 패밀리 레스토랑은 알바가 말을 걸어주잖아요.
네.
알바가 말을 걸어주면은 나는 온갖 상상을 하게 돼. 아, 알바가 어, 손님 두 분이서 오셨죠? 아, 친구분하고 같이 오셨죠? 라고 말을 하게 되면은 나는 속으로 아, 솔직히 나랑 같이 밥 먹고 싶어서 이렇게 말을 거는 건가? 두 명이라고 하면 우리 둘을 얘기하는 건가? 아, 언제 고백하지? 아, 애는 몇 명 낳을까? 씨발. 하는 온갖 망상을 다 하게 됩니다.
중증이네.
뭐가 중증입니까?
그 망상충 환자들은 이제 건들지 말라고 했었는데.
무슨 망상충이요? 아, 이거는 너무나도 건강한 생각입니다. 제가 심지어 이거 둘 중에 어떤 게 더 창피한지 제가 인터넷으로 천 분을, 천 분을 대상으로 설문조사까지 했어요.
그 천분이 누군데요?
그러니까 압도적으로, 사실 그것도 망상입니다.
저게 천분이 누구냐고요? 아,
압도적으로 놀이공원에 혼자 가는 게 더 쪽팔리다는 그런 의견이 나왔습니다.
아, 아, 이상하네.
네.
그분들은 한 번도 집 밖으로 나와 본 적이 없을 텐데 어떻게 이렇게 잘할까요?
아니, 그러면 당신은 뭐 하실 겁니까? 크리스마스 때 뭐 하시는데요, 평상시에?
크리스마스 때 평소에 자죠.
이틀 동안 잠을 잔다고요? <laughs> 크리스마스 이틀인 건 알고 있었어요, 혹시?
그때가
이틀 동안 자면은 약간 걱정하지 않을까요? 부모님이 아니더라도 이도, 이웃, 이웃 사촌이 아, 저분 고독사한 것 같다고 빨리 와서 치워달라고 집값 떨어지기 전에 그런 말 하지 않을까요? 진짜 뭐예요, 솔직히 크리스마스 때? 솔직하게 말해도 됩니다.
모든 남성들의 꿈의 위치 피씨방에 있습니다.
아이, 피씨방이요?
네.
피씨방에서 이틀 동안?
네.
와, 와, 한 시간에 팔백 원이라고 해도 좀 무리 아닌가? 잠은 잡니까? 피씨방에서?
잠 자죠. 최고의 숙박.
여자친구 좀 만들어봐요.
여자친구요?
네.
본인 있습니까?
<laughs> 없으면은 애니메이션 캐릭터라도 좋아하면 되잖아요. 뭐가 그렇게 어렵습니까?
그건 사람이 할 짓이 아닙니다.
지금 나보고 사람을 할 짓이 아니라는 겁니까, 이게?
이미 너는 사람이 아니잖아요.
아, 그러면은 크리스마스 때 놀이공원에서 나름 나쁘지도 않은 것 같습니다.
네. 예.
놀이공원. 놀이공원 혼자서 탈 수 있는 것도 있지 않습니까?
펌프카요.
범퍼카요?
네.
범퍼카는 좀 아닙니다.
왜요?
위험합니다.
왜요?
놀이공원에서 나 혼자 이제 범퍼카는 일단 누구랑 박아야 될 거 아닙니까? 제가 범퍼카 존나 많이 탔거든요. 어느 정도냐면은 제가 범퍼카만으로 제가 삼 일 만에 도로 주행까지 해서 운전면허를 땄습니다.
네. 아, 몇 종이죠?
일종입니다. 일종.
일 종?
대형 면허까지 있습니다.
아, 봐봐요.
근데 범퍼카는 누구랑 박아야 된단 말입니다.
네.
같이 커플들이 있는데 음. 커플 옆에 갑자기 우웅 해서 펑 하고 박아봐요.
네, 도라래?
네, 그러면 <laughs> 무슨 남친이 이제 정색을 한단 말이에요. 아, 이제 하하하 하면서 정색할 거란 말입니다.
예.
한 번 더 박습니다.
네. 예.
크리스마스 때 커플들은 밖에서 박고 있는데 나는 놀이공원 안에서 범퍼카 위에서 박고 있는 겁니다. 얼마나 슬픕니까?
그 박은 인형이, 박은 인연이 밖에 나가서도 박는 인연으로 바뀔 수 있습니다.
밖에 나가서 남자랑 뭐 한, 뭘 박습니까, 남자랑?
어, 뭘 남자랑 박아요. 여자랑 박으면 되잖아.
밖에서 여, 여자랑 박는다고요?
네.
뭘 박습니까?
아, 주먹 다짐 해야죠.
아, 주먹이 박습니까?
아, 그럼요.
놀이공원에서 범퍼카로 꼬라 박았으니까 밖에서 이제 주먹 박으면서 싸우는 거예요?
예. 그치, 이제 합의금 받으려는데 안 되면 이제 주먹 박아야 되는 거지.
아, 이렇게 위험하구나. 놀이공원에 이래서 혼자 가면 이렇게 위험해요. 두 명이랑 가야 돼요.
원래 사람은 싸우면서 친해진다고 그렇게 친해지면 되는 겁니다.
네. 근데 혼자서 범퍼카 못 가면은, 못 타면은 적어도 회전목마라도 탈 수 있지 않습니까?
그쵸. 회전목마 타면은 기본적으로 본인이 혼자 왔다는 것을 어필, 아, 혼자 왔다라는 게 더 잘 안 들킬 확률이 크죠.
특정 구역에서만 손만 흔들어주면 됩니다.
특정 구역에서 손만요?
나는 혼자 오지 않았어.
혼자 오지 않았어.
나는 일행이 있어. 이렇게 손만 흔들어주면 되는 겁니다.
혼자 오지 않았어.
예.
아, 와, 알바가 진짜 미친놈으로 보겠다. 아무도 없는데 야 여기야 사진 찍어줘 하면은 어 이거 좀 아닌 것 같아 하면서. 심지어 정 안 되면은 그 너구리 아니면 에버랜 에버에 일버랜드 굿즈 사가지고 입고서 알바처럼 하고서 다니면 돼요. 근데 명찰 같은 것도 그냥 편의점에서 있어 보이는 거 하나 사서 끼고 다니고 이제 막 이쁜 여자들, 이쁜 남자들, 잘생긴 남자들 보면 손 이렇게 흔들어주면 막 와가지고 같이 사진 찍어달라고 한다고요.
음. 왠지 경험담인 것 같은 느낌은.
뭐 아니면은 롯데월드 알바하는 친구한테 중고로라도 유니폼 사서 입고 들어가세요. 그럼 저희 창피합니다.
<laughs>
반면 패밀리 레스토랑은 어떻습니까?
아, 패밀리 레스토랑 혼자 가봐요. 그, 그 넓은 테이블, 사 인용, 육 인용 앉는 테이블에서 혼자 앉아가지고 회전율, 낮- 회전율도 낮추고, 어? 매출도 떨어뜨리고, 어, 껌 팔러 들어오던 할머니가 그거 보고서 불쌍해서 껌 두 통씩 내놓고 갈 것 같은데, 어? 갑자기 어? 스테이크 썰러 왔다가 애들이 지금 스테이크를 먹는 건지 편육을 먹는 건지 모를 정도로 분위기 식창낼 것 같잖아요, 그거.
놀이공원은 모르겠는데 패밀리레스토랑은
그거를 보는 알바생도 눈물을 흘리고
그거는
사장한테 미안해지네요.
사장도 눈물을 흘리고 저기 크리스마스 트리 위에서 나를 바라보는 아기 예수도 눈물을 흘리겠죠.
진짜 아닌 듯.
근데 이거는 저희가 판단할 게 아닌 것 같습니다.
그쵸.
누구한테 판단을 맡겨야 됩니까?
지금 동영상 보시는 여러분들.
판단을 해줄까요?
왜냐면 여기 공감할 수 있는 거는 솔로들밖에 없거든요.
공감할 수 있는 게 솔로밖에 없다고요.
그럼요. 커플들이 어떻게 이거 공감을 해?
그러면은 둘 중에 놀이공원이 더 창피한가 아니면 패밀리 레스토랑이 창피한가는 댓글로 남겨주십시오.
예.
저희가 추첨을 통해서 제 개인 뭘 보내드리죠?
이제 추첨을 통해서, 아, 속옷 사진이 아니라, 야!
속옷 사진. 아, 네네. 네, 뭘 보내드리죠?
<laughs> 추첨을 통해서 레스토랑 일 인 자유이용권, <laughs> 노, <laughs> 놀이공원 일 인 자유이용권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레스토랑 일 인 자유이용권을. 아, 돈 많나봐요.
아, 예, 그럼요.
아, 당연하죠. 약속은 지켜야죠.
그럼요. 솔로들한테는 레스토랑이 김밥 천국 아니었습니까?